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화식입니다. 저는 지금 멀리 남아프리카 킴벌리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 먼 곳까지 왜 나와 있는지 여러분은 그 이유를 아시나요? 바로 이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아보기 위함입니다. 또 왜 알아보냐고요? 바로 시험에 많이 나오기 때문이죠. 지금부터 그 생성 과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이아몬드는 백오십 킬로미터 이하의 깊은 땅 속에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탄소가 열과 압력을 받으면 다이아몬드 결정 구조를 띠게 되는데요. 자, 이 땅 속에서 열과 압력을 받은 다이아몬드가 화산 폭발할 때 용암을 타고 올라오게 됩니다. 표면으로 올라오면 그 다이아몬드 원광석이 kimberlite라는 돌멩이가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다이아몬드의 원광석이 되겠습니다. 자, 저도 여기서 큰 거 하나 발견하면 안 돌아가려고 하는데요. 뭐라고요? 없다고요? 어, 여러분 없답니다. 자, 그러면 나온 김에 하나 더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옛날에 대륙이 이동했다는 그런 설이 있다는데요. 정말 이동한 적이 있었는지 제가 직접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걸 알아보러 가려면 남극 대륙을 지나서 가야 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함께 같이 남극 대륙으로 이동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광활하고 하얀 남극에 나와 있습니다. 눈이 너무 부셔서 지금 제가 선글라스를 꼈는데요. 제 뒤에 보이는 지금 눈이 굉장히 많이 오게 되는데요. 자, 저 눈이 막 쌓여서 빙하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빙하가 만들어지는 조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역시 그것도 시험 문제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자, 그 조건은 제가 수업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히말라야 산맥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대륙 이동설과 어떻게 관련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이동하는 판 위에 있습니다. 어, 대륙이 이동하는 거 보이시죠? 어, 정말 이동을 하네요. 자, 근데 어, 저 앞쪽에 있는 대륙과 부딪힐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오래 전에 어, 인도 대륙과 유럽 대륙의 판이 만나서 지금 부딪혀서 산맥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 판의 힘이 엄청나게 커서 부딪혀서 팔천 미터 이상의 히말라야 산맥을 만들게 된 것이죠. 자, geology처럼 굉장히 어려운 내용도 지금처럼 영상으로 보시게 되면 그 이해가 굉장히 빠르고 쉽게 됩니다. 제가 이 모든 내용들을 강의에서 천천히 이해하기 쉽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만큼 들린다. Computer Graphic 배경지식 Geology 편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겠습니다.